뉴욕 증시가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지난주 조정으로 트럼프 랠리의 열기가 한풀 꺾인 가운데 시장을 움직일 만한 새로운 재료가 부족해 투자자들은 조심스러운 행보를 보였습니다. 십팔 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주요 주가 지수는 엇갈린 흐름을 보였습니다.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 거래일보다 오십오 점 삼구 포인트, 영 점 일삼 퍼센트 하락한 사만 삼천삼백팔십구 점 육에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반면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이십삼 포인트, 영 점 삼구 퍼센트 오른 오천팔백구십삼 점 육이를 기록했고 나스닥 종합지수는 백십일 점 육구 포인트, 영 점 육 퍼센트 상승한 만 팔천칠백구십일 점 팔일로 장을 마쳤습니다. 이날 특별한 경제지표나 이벤트는 없었지만 시장은 제롬 파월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매파적 발언 여파에 영향을 받았습니다. 파월 의장은 금리 인하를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입장을 재확인하면서 통화정책에 대한 불확실성을 키웠습니다. 한편 기술주는 전반적으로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테슬라는 트럼프 행정부가 자율주행차 규제를 완화할 것이라는 기대감에 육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습니다. 다만 엔비디아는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 블랙웰의 발열 문제 보도로 인해 투자 심리가 약화되며 한때 삼 퍼센트 넘게 하락하기도 했습니다. 변동성 지수인 시카고 옵션 거래소 빅스는 전장보다 삼 점 사칠 퍼센트 하락한 십오 점 오팔을 기록했습니다.